디자인이 어쩌니 저쩌니 해도 카메라와 성능 모두를 잡고 싶다면 그래도 프로가 답이긴 해요. 색상은 실버, deep blue, cosmic orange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는데요. 한화 이글스 유니폼 같다, 팀쿡 한화 팬이냐는 재밌는 반응도 있고요. 블랙이나 화이트 같은 기본 색상이 빠지면서 부정적인 반응도 있습니다. 그래도 카메라 성능 하나는 끝내줘요. 이번에는 4배 향상된 4800만 화소 망원 카메라가 탑재되어 최대 8배 광학줌 촬영이 가능합니다. 아이폰 역사상 가장 긴 망원으로 멀리 있는 피사체도 훨씬 선명하게 담을 수 있는 거죠. 특히 여행을 갔을 때 멀리 있는 풍경 사진을 찍거나 콘서트에서 무대 줌 당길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메라에 맞춰 성능도 한 단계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A19 프로 칩셋에 베이퍼 챔버 냉각 시스템까지 더해져 발열은 줄고 성능은 전작 대비 최대 40% 높아졌어요. 덕분에 영상 촬영이나 게임은 물론이고요. 무거운 멀티태스킹 작업도 안정적으로 소화할 수 있습니다. 예전 프로라인 발열 이야기 많았잖아요. 이번에는 과연 얼마나 달라졌을지 추후 배터리 발열 테스트 영상에서 정확하게 비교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